찐 부산 돼지국밥을 서울에서 먹을 수 있는 곳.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굥플레이스의 굥입니다. 부산의 명물 돼지국밥. 돼지국밥을 판매하는 곳들은 정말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투박한 느낌의 찐 돼지국밥을 판매하는 곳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 연남동에 위치한 월강부산 돼지국밥은 제가 연남동에서 매장 오픈 준비를 할 때 처음 방문했던 곳인데요. 연남동을 자주 방문하는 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 알고 있는 맛집입니다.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파란 간판이 반겨주었고 유리문 옆으로 휴무일과 브레이크 타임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매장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로 가득했는데요. 웨이팅은 다행히 아니었지만 주문하는 키오스크 앞에 줄을 서서 주문하고 들어가야 할 정도였습니다. 주문은 매장 앞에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되는데 예전에는 직접 주문하는 방식이었는데 작년부터인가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밑반찬과 공깃밥이 바로 나오는데요. 부추, 김치와 깍두기가 섞인 석박지, 고추와 양파, 쌈장, 새우젓까지 나옵니다. 잠시 후 바로 돼지국밥도 나왔습니다. 펄펄 끓는 뚝배기가 빨리 먹어달라며 보글보글 소리를 내고 있네요. 이 집 돼지국밥이 유명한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돼지고기가 숭덩숭덩 썰려 뚝배기 한가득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보세요. 이렇게 고기가 엄청 가득합니다. 이게 특도 아니고 보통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너무 뜨거우면 입천장이 까지고 혀도 마비가 될 정도라서 뚝배기와 뚝배기 받침 사이에 물을 붓습니다. 그러면 뚝배기가 딱 먹기 좋은 온도로 바뀌거든요. 그래도 뜨겁다면 국물 자체에 물을 약간 넣어줍니다. 자, 이제 먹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소면은 뜨거운 뚝배기에 계속 있으면 불어 터지기 때문에 공깃밥 뚜껑에 잠시 빼두었고요. 국밥에 간을 하기 위해 새우젓을 넣어주고 몸에 참 좋은 부추를 듬뿍 넣어줍니다. 부추는 금방 숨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잔뜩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었으면 간을 살짝 보고 기호에 따라 새우젓을 적당량 더 넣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마다 있는 붉은색 양념장을 톡톡 넣어주면 먹을 준비 끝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까 빼둔 소면을 맛있게 간이 된 국밥에 다시 넣어서 호호 불어 후루룩 먹어줍니다. 이 소면을 먹는 게 먹방 신호를 알리는 거죠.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기가 굉장히 많아서 고기만 따로 건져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쌈장을 찍어 드시거나 새우젓을 찍어 드시거나 하십니다. 약간 수육 반찬처럼 먹는 거죠. 근데 저는 국밥하면 말아먹는 걸 더 선호해서 공깃밥을 이렇게 툭 넣어줍니다. 밥알 사이사이에 국물이 스며들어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와 부추가 정말 잔뜩 들어있어서 수저로 뜨면 밥, 고기, 부추가 잔뜩 떠집니다. 고기만 해도 정말 든든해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김치와도 한 입, 양파랑도 한 입, 정말 든든한 국밥입니다. 아, 그리고 예전에 제 지방 친구가 서울에 놀러 온 적이 있는데요. 서울 연남동 핫플인데 맛집 좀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연남동도 별거 없다. 근데 진짜 자주 가는 맛집이 있는데 국밥 먹으러 가자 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니 무슨 서울까지 왔는데 돼지국밥을 먹냐고 난리 난리 쌩 난리를 치더라고요. 결국 이 국밥으로 그런 말 싹 날아가도록 혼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진짜 맛집입니다. 국밥 마무리 국물은 이렇게 비스듬히 걸쳐 국물과 건더기를 끝까지 먹어줘야죠. 역시 한국인은 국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남동 맛집 월강 부산돼지국밥에 방문했는데요. 10,000원이라는 가격이 국밥충들은 약간 화낼 것 같은 가격이긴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돼지국밥들처럼 고기가 째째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한가득 들어가고 비싸디 비싼 연남동 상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납득이 가는 가격이었습니다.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저렴하면 당연히 좋죠. 아, 그리고 여기가 또 수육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삼겹살 수육이 아닌 다른 부위로 수육을 해서 굉장히 야들야들합니다. 그건 아무래도 술 바이브이기 때문에 조만간 쇠주 한잔 때릴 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럼 오늘도 정말 잘 먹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보기용. 감사합니다.